멀쩡한 잎 좀 넣어야겠어요. 오, 뭐야, 깜짝아. 오, 산란했어, 산란. 대박 사건. 뭔지 몰랐는데 여러분 알인가요? 똥인가요? 뭐죠 이게? 자, 아직 정체를 알 수 없지만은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. 자, 오늘 에그박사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잎벌레를 이렇게 관찰하러 왔습니다. 바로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. Let's go. 자, 바로 여기 앞에서 발견했는데요. 에그박사가 처음 보고 많은 분들이 봤을 때 무당벌레라고 착각할 정도로 무당벌레랑 가장 흡사한 잎벌레가 되겠습니다. 와, 진짜 겉으로 봤을 때 무슨 무당벌레가 클 수가 있나 싶었는데 좀 다르죠, 생김새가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산란철을 맞이해서 지금 짝짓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사이즈가 큰 친구가 암컷, 그 위에 있는 친구가 수컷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잎벌레다 보니까 주변에 잎을 갉아먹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. 주로 머루나무라고 하죠. 포도나무의 잎을 많이 갉아먹는데 여기는 지금 그냥 넝쿨나무의 잎을 갉아먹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잎벌레답게 잎을 많이 갉아먹고 있고요. 지금 짝짓기한 모습에 보니까 점이 있잖아요. 점이 10개 정도 있다 보니까 이게 열점박이 별잎벌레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. 아무래도 많은 생물들이 암컷이 큰 경우가 많아요. 알을 낳아야 되기 때문에 암컷이 이렇게 많이 큽니다.
근데 왜 이렇게 부르르 떨어?
오, 왜 움직여? 자, 짝짓기를 하고 있다 보니까 뭐 떠는 것 같은데 저게 아주 자연적인 모습이죠. 여기서 이렇게 단체 생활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무당벌레랑 다른 모습이 그 머리 쪽을 보면은 무당벌레 많이 다릅니다.
아니 이게 사람들이 딱 착각하기 쉽겠다. 바로 이제 무당벌레인 줄 알겠다.
자, 에그박사의 엄지손톱이죠. 자, 손가락에 있는 새끼손톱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. 잎벌레가 보면 잎을 갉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작아요. 오, 기어가고 있는 모습 보이죠?
스피드는 좀 느리네.
오, 똥 싸고 있어요. <laughs> 에그박사 손등에 똥을 쌌습니다. 점 한번 개수 세볼까요? 오, 진짜 10개예요. 10개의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무당벌레 아무래도 모양이 얼룩말처럼 조금씩 다 다른데 여기에 있는 열정박이 별잎벌레는 무늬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똥도 이렇게 싸고요.
또 싼다 또.
또 싸!
당황해서 그런가 얘. 갑자기 막 똥을 막 엄청 싸버립니다. 또 하나 또 싸고 간다.
아, 왜 손가락에 올리니까 똥을 싸는 거죠?
겁먹었어. 다시 놔둬.
자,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등 부분은 이렇게 노란빛이 돌고 나머지 몸 부분은요, 얼굴도 그렇고 몸 부분은 이렇게 노란 색깔 빛이 띄고 있습니다. 단체 생활하는 잎벌레다 보니까 여기 지금 대략 한 10마리 정도가 모여있는 것 같고요. 잎이 이렇게 다 갉아먹고 있어요. 잎벌레의 특징이죠. 잎을 먹고 사는 잎벌레입니다. 열점박이 별잎벌레 들고 가서 무당벌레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잎벌레, 이 친구를 한번 데리고 가볼게요.
풀이랑 레고집이랑 해서 만들어주면 되겠다.
따다다따따. 화요일.
약 먹어야지.
<laughs> 자, 여러분들 에그박사 밖에서 만났던, 야외에서 만났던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잎벌레, 바로 열점박이 별잎벌레인데요. 이 잎벌레를 스튜디오 안으로 데리고 왔습니다. 자, 낱낱이 분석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몇 마리인지 일단은 다 꺼내봐야 될 것 같아요.
짜자잔. 자, 오기 전에 에그박사 지켜봤는데 짝짓기도 많이 하더라고요. 짝짓기 그렇게 많이 해요. 지금 산란기인가 봐요. 짝짓기를 많이 하는데 짝짓기 하면서 부르르 떠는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여기 보세요. 지금 마지막 방에는 두 마리가 있었는데 잎을 다 갉아먹어가지고 지금 잎이 없습니다. 앙상한 줄기만 나와 있어요 지금. 자, 이 줄기도 같이 넣어줄게요. 그리고 잎, 멀쩡한 잎 좀 넣어야겠어요. 오이 뭐야, 깜짝아. 오, 산란했어 산란. 대박 사건. 뭔지 몰랐는데 여러분 알인가요? 똥인가요? 뭐죠 이게? 자, 아직 정체를 알 수 없지만은 여기 지금 오, 담을 때 몰랐는데 뭐가 있습니다. 이게 그냥 다른 생물의 똥, 배설물인지 아니면은 이 친구들, 요 잎벌레들이 낳은 알인지 정확하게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에그박사와 또 여러분들이 한번 배우고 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겠죠. 자, 한 마리가 이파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니네요. 지나가는 거였네요. 자, 이제 잎벌레들을 통 안에 넣어볼게요. 자, 여러분들 신기한 게 여기 보면은 잎벌레 한 마리가 보면은 그 끄트머리 쪽이죠. 등의 끄트머리 쪽이가 이렇게 손상이 돼 있습니다. 근데 이 친구도 멀쩡했는데 짝짓기를 하면서 이 부분이 조금 뭐 홀쭉해진다고 해야 되나요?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. 오, 에그박사 손 위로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얼굴을 보면은 얼굴이 또 굉장히 또 귀엽게 생겼습니다. 길쭉한 더듬이와 그리고 얼굴이 있는데 얼굴에 그 눈을 보면은 점이 쪽쪽하고 나와 있어가지고 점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서 굉장히 귀여워요. 자, 이 친구들 위협을 느끼게 되면요, 고약한 지독한 냄새를 뿜는 액을 뿜는다고 합니다. 근데 에그박사 냄새를 맡아봤거든요. 그렇게 그 사람한테 치명적인 냄새는 또 아닌 것 같아요. 하지만 노란 색깔 뭔가 오줌 같은 걸 쭉 하고 내뿜는다는 사실 다른 동물들한테는 그 냄새가 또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. 와, 굉장히 귀여워요. 자, 이 친구도 여기다가 살포시 올려줄게요. 이 친구도 그냥 툭. 와, 여러분들 손 <laughs> 갑자기 이렇게 잡으니까 뭔가를 뿜어냈습니다. 자, 뿜어낸 게 주황 색깔, 노란 색깔 액체거든요. 이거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. 이 냄새가 무슨 냄새냐면 그 진한 풀냄새 있잖아요. 진한 풀냄새가 느껴져요. 막 되게 고약하고 으악 토할 것 같고 막 그런 냄새는 아닌데 진한 풀냄새가 느껴집니다. 자, 풀벌레다 보니까 풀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풀 엑기스가 이쪽으로 나오나 봐요. 진한 풀 냄새가 나는 보호기술. 그리고 막간을 이용해서 요거 뒤집어진 모습, 요 잎벌레 뒤집어진 모습 한번 볼게요. 이 친구들도 위협을 느끼니까 아무래도 많은 이제 곤충들, 작은 생물들이 하는 보호 본능이죠. 죽은 척을 합니다. 이 친구도 발을 움츠리고 움직이지 않으면서 죽은 척을 하는데 지금 죽어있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살아있어요. 뒤집어진 상태를 보니까 일단 등껍질이 굉장히 얇고요. 그 배 부분에도 점박이가 있어요. 점박이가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노란빛, 황금빛을 띠네요. 다리도 황금빛이고 그 다음에 얼굴, 배, 등 할 거 없이 온 몸에 노란빛, 황금빛을 띠고 있습니다. 그 발끝에는 또 검정 색깔 무늬가 또 있어요.
그 죽은 척을 할 때는 길쭉한 더듬이가 또 보이지가 않습니다. 아, 더듬이를 이제 고개를 숙이면서 웅크려가지고 다리 쪽으로 더듬이를 숨겼네요. 자, 여기 있는 사육통 끄트머리가 곧 나무 가지처럼 생각을 하는지 이 끄트머리 모서리 부분에서 계속 기차놀이, 칙칙폭폭 기차놀이를 하면서 또 다른 먹이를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. 오, 지금 싸움에서 졌나요? 기싸움에서 진 친구들은 돌아서 피해가기도 하고 밑으로 떨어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암컷 위에 수컷이 올라가서 짝짓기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아무래도 먹이를 먹고 산란기가 되냐면은 이렇게 암컷과 수컷이 만나가지고 새로운 알을 낳기 위한 짝짓기 활동을 합니다. 마음에 안 들었는지 암컷이 수컷을 밀고 갔어요. 이 친구 놀라운 능력 중에 하나가요. 그다음 발 바닥에, 다리 바닥에 보면은 빨판이 있어가지고 유리, 매끄러운 유리도 이렇게 벽을 잘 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와, 작지만은 굉장히 능력이 많은 곤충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여러분들 오늘은 에그박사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잎벌레, 열점박이 별 잎벌레를 만나보았습니다. 무당벌레 같기도 하지만은 잎벌레라는 사실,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도 눌러야 된다는 사실 꼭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